KG 모빌리티가 LPG의 높은 경제성을 선호하는 고객들의 수요를 만족시키기 위해 바이퓨얼 모델의 라인업을 총 5개 차종으로 확대한다고 3일 밝혔다. 바이퓨얼 모델은 현재 토레스에 적용 중이며 이번 라인업 확대로 액티언, 토레스밴, 코란도, 티볼리 등 4개 모델을 새롭게 추가해 선보인다. 바이퓨얼은 경제성 높은 LPG와 가솔린의 엔진 성능을 동시에 사용해 각각의 연료가 갖는 장점을 결합한 방식으로 가솔린 모델 대비 30에서 40%의 연료비가 절감되는 효과가 있어 경제적이다. 도넛형 LPG 본배 58리터와 가솔린 연료탱크 50리터를 완충하면 한 번의 충전 또는 주유로 최대 1000km 주행이 가능하며 주연료인 LPG가 모두 소진되면 가솔린으로 자동 전환되기 때문에 충전소를 찾아다녀야 하는 번거로움이 덜해 장거리 운행 시 편리하다. 또한 운행 상황에 따라 운전자가 연료 전환 버튼을 눌러 필요에 맞는 연료 타입을 선택하고 유연하게 전환할 수 있어 연료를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기존 LPG 차량의 약점으로 꼽혔던 저출력, 저연비, 겨울철 시동성 측면에서도 우수하다. 1.5 GDI 가솔린 터보 엔진을 탑재해 동급 LPG 차량 대비 약 20% 높은 최고 출력과 최대 토크를 발휘하며 가솔린 차량과 거의 동일한 95%의 주행 성능을 지닌다. 복합 연비는 리터당 8.9km로 가솔린의 85% 수준이다. 가솔린으로 시동을 걸기 때문에 추운 겨울철 날씨에도 시동이 걸리지 않는 문제에 대한 부담감이 없다. 적용되는 LPG 시스템은 국내 최고의 LPG 전문 기업인 로턴의 뛰어난 기술력과 KGM의 품질 보증으로 3년 또는 10만 킬로미터 무상 서비스 기간을 제공하며 KGM 정비사업소에 방문해 서비스 받을 수 있다. 바이퓨얼은 커스터마이징 옵션으로 운영한다. KGM 판매 대리점에서 차량 구매 시 LPG 사양을 추가하면 LPG 시스템 장착 및 구조 변경 신고 후 고객에게 인도된다. 모델별 판매 가격은 토레스 바이퓨얼 3,170만에서 3,561만원, 토레스 밴 바이퓨얼 2,996만원에서 3,372만원, 액티언 바이퓨얼 3,725만원에서 3,979만원, 코란도 바이퓨얼 2,777만원에서 3,209만원, 티볼리 바이퓨얼 2,559만원에서 2,950만원이다. KGM은 바이퓨얼은 긴 거리를 충전과 주유의 불편함 없이 주행할 수 있어 효율적이고 경제성이 높다며 LPG를 선호하는 고객들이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자사 브랜드의 여러 모델로 라인업을 확장해 선보인다고 밝혔다. 이상 핀디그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